안녕하세요. KM 오토 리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첨단 군사 기술의 정점, 한국형 차세대 원격무장체계 2026, Korean Modern Remote Weapon Station 2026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최첨단 시스템은 전장 자동화, 정밀 사격, 그리고 안전성을 모두 갖춘 혁신적인 무기 플랫폼으로 한국의 스마트 방위 기술력을 전 세계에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 내부 설계, 성능, 안전 기능, 핵심 강점, 가격, 그리고 결론까지 전부 분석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한국형 원격무장체계 2026은 마치 SF 영화에서 바로 나온 듯한 인상을 줍니다. 날카롭고 정제된 라인, 그리고 견고한 산업용 아머 디자인이 강력한 존재감을 자랑하죠. 외부 장갑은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소구경 탄환이나 파편, 환경적 충격에도 강한 내성을 가집니다. 표면은 부식 방지 무광 코팅 처리로 마감되었으며 지형에 따라 색조를 자동 조절하는 적응형 위장 기술이 적용되어 사막, 도시, 설원 등 어떤 환경에서도 은폐가 가능합니다. 포탑의 형상은 레이더 반사 단면 RCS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적의 탐지를 어렵게 합니다. 상단에는 7.62mm 기관총부터 30mm 기관포, 대전차 미사일까지 다양한 무기를 장착할 수 있는 안정화 포탑이 위치해 있습니다. 적외선, 광학, 열상 카메라는 강화 케이스 안에 보호되어 있고 모든 개폐부는 먼지와 습기를 완벽히 차단하도록 밀폐 처리되어 있습니다. 외관의 모든 요소는 철저한 공학적 계산과 전투 효율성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내부 구조입니다. 일반적인 원격 무장 체계는 무인 시스템이지만 이 모델은 장갑차나 지휘소 내부에 탑재 가능한 운용자 통제 모듈을 갖추고 있습니다. 내부에는 dual 4K 터치 디스플레이, 햅틱 피드백 조이스틱, 그리고 실시간 전장 데이터와 탄약 상태, 시스템 진단 정보를 한눈에 보여주는 AI 보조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조종석은 장시간 작전에서도 피로를 줄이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으며 진동 흡수 장치와 맞춤형 지지대를 포함합니다. 내부에는 군용 보안 통신 모듈이 내장되어 드론, 레이더, 차량 간 통합 네트워크 연결이 가능합니다. 또한 무장체 내부에는 딥러닝 기반 AI 컴퓨터가 탑재되어 영상 데이터를 분석하고 자동으로 목표를 인식 우선순위를 판단합니다.
모든 회로는 전자기 간섭 차폐 및 해킹 방지 처리가 되어 있으며 모듈형 설계 덕분에 전장에서도 부품 단위로 신속한 수리가 가능합니다. 이제 성능, 퍼포먼스를 살펴보죠. 한국형 원격무장체계 2026의 진가는 바로 성능에서 드러납니다. 듀얼축 고속 안정화 시스템이 탑재되어 차량이 움직이거나 험지에서도 포신이 흔들림 없이 목표를 추적할 수 있습니다. 서보 모터는 밀리초 단위로 반응해 즉각적인 조준이 가능하며 드론이나 저고도 헬리콥터 같은 고속 이동 표적도 수킬로미터 거리에서 정확히 추적합니다. 조준 오차는 0.1도 이하로 업계 최고 수준입니다. 레이저 거리 측정기, 적외선 센서, 탄도 계산기가 통합된 사격 통제 시스템 덕분에 바람이나 고도, 표적 이동에도 흔들림 없는 일격필중의 정확도를 자랑합니다. 영하 40도부터 영상 55도까지 모든 환경에서 작동 가능하며 완전 방진 방수 설계로 혹한기나 폭우 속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회전각도는 360도, 포신 고각은 마이너스 20도에서 플러스 70도까지로 전방위 사격이 가능합니다. 실제 야전 테스트에서는 이동 표적 명중률 95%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안전기능, Safety Features입니다. 이 시스템은 무엇보다 운용자의 생존성과 안전성을 우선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원격 조종 방식이기 때문에 조종사는 안전한 장갑차 내부나 은폐된 지휘소에서 전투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은 과열, 기계적 이상, 탄약 오류가 감지되면 자동으로 작동을 중단합니다. 데이터 전송은 암호화되어 있어 적의 신호 해킹이나 교란으로부터 보호됩니다. 열 감지 센서는 총열 온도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며 자가 세정 렌즈 시스템은 먼지나 비 속에서도 시야를 유지합니다. 또한 아군 식별, Friend or Foe 모듈이 탑재되어 오발 사격 가능성을 최소화합니다. 모든 전자 시스템이 마비될 경우를 대비해 수동 제어 모드도 제공됩니다. 중요한 점은 AI가 자동으로 발사 결정을 내리지 않습니다. 인공지능은 분석과 보조 역할만 수행하며 최종 판단은 반드시 인간이 내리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제 핵심 강점, Unique Selling Points를 정리해보겠습니다. 첫째, 모듈형 플랫폼, 차량, 해상, 고정식 방어기지 어디에나 장착 가능. 둘째, AI 통합 전장 분석, 실시간 전투 데이터 처리로 즉각적인 대응. 셋째, 스마트 탄약 관리 시스템, 탄약 잔량 예측 및 자동 보급 알림. 넷째, 적응형 위장과 레이더 은폐 구조, 생존성 대폭 향상. 다섯째, 자가 진단 및 저유지비 설계, 고장 사전 예측, 정비 효율 극대화. 여섯째, 나토 호환성, 해외 수출을 위한 완전한 국제 표준 지원. 이 모든 요소가 결합되어 한국의 방위산업이 기존 제조 중심에서 지능형 자동화 시스템 중심으로 전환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가격, 프라이스입니다. 기본형 모델은 약 120만 물결표 150만 달러, 고급 AI 통합형이나 미사일 포드 장착형은 최대 200만 달러까지 올라갑니다. 비슷한 성능의 서방권 모델과 비교하면 이 시스템은 성능 대비 가격 효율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현재 여러 국가들이 구매 및 공동 개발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 conclusion입니다. 한국형 원격무장체계 2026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한국의 기술력과 자주국방 의지를 상징하는 시스템입니다. 정밀한 기계공학, 인공지능 기반 자동화, 그리고 인명보호 중심의 설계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미래형 장갑차, 해상 방어체계, 고정식 요새 등 다양한 전장 환경에서 활용될 수 있으며 AI와 인간의 협업형 무기 체계로서 세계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KM 오토 리뷰였습니다. 한국형 원격무장체계 2026 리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